고창에서 진행되고 있는 모양성 마을 도시재생 사업이 모양성과 연계가 부족하다는 지적을 받고 있습니다.
모양성과 연계를 위한 동문 출입로 개방과 담장 통일화 등 선결돼야 할 과제를 김남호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고창군 고창읍 읍내리 일대입니다. 이곳은 지난 이천십구 년부터 도시재생 뉴딜 사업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모양성 인근에 위치한 이 마을의 주민들은 최근 골목마다 모양성을 상징하는 전통 담장들을 새롭게 설치하고 있습니다. 도시재생 사업이 진행되고 있는 고창 모양성 마을 현장입니다. 이 지역 주민들은 인근에 위치한 모양성과 연계할 수 있는 사업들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 지역 주민들은 모양성을 방문한 관람객들이 마을까지 들어올 수 있는 연결도로가 필요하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모양성 동문 개방과 진입로 개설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동문과 서문 이런 데를 개방을 해서 주민들의 편의와 접근성도 있지만 또한 주민 생활에 보탬이 될 수 있도록 실질적으로 상업화시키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봅니다. 특히나 주민 소득에 관한 거기 때문에 그쪽으로 통행이 많이 될수록 그 주민 소득에는 연결이 되고 또 지역 그 주민들과의 같이 함께 어우러질 수 있는 부분이 많다고 생각을 합니다.
고창군은 문화재를 훼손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 동문을 개방할 수 있는 방안을 협의해보겠다고 답했습니다.
모양성 도시재생 뉴딜 사업은 지금 동문에 지금 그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거기를 저희들이 그 동문을 개방 여부는 그 우리 관련 부서의 문화유산 관광과하고 한번 협의를 봐가지고 주민들이 요구하는 부분에 대해서 저희들이 긍정적으로 한번 검토를 해보겠습니다.
모양성과 연계가 없는 도시재생 사업은 개발 효과가 적다는 모양성 마을 주민들. 도시재생 사업의 성공을 위해 모양성 동문 개방과 함께 부분적으로 진행되고 있는 전통담장 개설 사업 확대를 최우선 과제로 요구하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나호입니다.